안녕하세요. 희라라고 합니다. 이번에 즐겨볼 탈출맵은 밍또님이 제작한 이사가는 날입니다. 플레이 해주시고 나유 노래 즐겜 해주세요. 이사가는 날 스토리 제작자 빙또. 하얀색 양털의 길입니다. 잘 따라가주세요. 블록 부수기 X, 맵 이탈하기 X, 무단 배포하기 X. 상자 꼭 보기, 표지판 보면서 가기, 길 잃지 않고 잘 가기. 구석구석 서서. 오늘은 이사하는 날이다. 집은 다 치고 이제 몸만 안 되겠지? 지도를 찾아보자. 집 구석구석 뒤져서 돈을 찾아보자. 지지가 찢어졌다. 어쩔 수 없이 마을로 가야 할 것 같다. 어? 찢어진 지도라는 지도. 없고 없고 잘 뒤져. 하루 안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열쇠가 어디 있을까? 침대 보자. 침대. My home K 내 집 로열 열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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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드디어 집에서 나왔다. 정들었던 우리 집 안녕. 마을이 어디 있지? 저기 앞에 가보자. 저기 앞에 사람이 있고 인이 한번 아주머니 미안하지만 나를 못한다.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요. 그렇게 아주머니와의 만남을 뒤로 한 후 만능 열쇠와 책을 받았다. 어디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린다. 한번 가보자. 연두색 양털을 따라가세요. 시끄러워 가까워진다. 이름표가 보이네요. 다온 듯한다. 여기가 마을인가? 일단 가보자. 배가 고프다. 케이크 가게가 있으니 가보자.
실례합니다. 혹시 케이크 아직 안 파나요? 상인 케이크를 팔고 있다면 무슨 케이크를 원하던 거? 아무거나 주세요. 혹시 이 근처에 새로운 상인. 상과 우유 그리고 길을 잘 아시는 이장님이 주소가 있으니 얼른 가봐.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상인이 우유. 연두색. 네, 고맙습니다. 이따가 배고플 때 먹을게요. 케이크 집을 들른 후 나는 이장님 댁을 찾아갔다. 이장님은 이 근처에 살고 계실 거야. 얼른 이장님 댁에 가서 내 집을 물어보자. 저기에 나무집입니다. 어서 가보자. 여기가 그 유명한 이장님. 어서 빨리 가보자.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네, 얼른 집을 정리해야 돼. 음, 감사합니다. 연두기를 혹시 내 부탁 들어줄 수 있는 사례? 당연히 도와드릴 거 도와드릴 뒤에 뭐라 쓰지? 너를 따라가. 제가 낚시를 되게 못합니다. 낚싯대 있어요. 이장 신상 그냥 가고 제가 원한 를 못해서 그냥 가고 싶고. 여기 보상이 있는 듯하다. 하늘색 양말을 따라가자.